마마보이? 근데 여기는 반대야. 엄마 막말로 해서 애들 집에 몇 번이나 가? 일주일에 일곱 번 가잖아. 아들 집에서 잔 적도 있어 혹시? 그러면은 며느리하고 아들하고 떨어뜨리고 엄마가 아들 끼고 자 혹시? 이거 진짜 우리 막 드라마 일일 드라마 이런 거 있잖아. 거기 나오는 엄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성함이? 어머니 무당집도 다녔지?
네, 전 보러 다녔어요.
음, 많이 다녔어 내가 봤을 때는.
네.
근데 뭐 무슨 일을 하고 막 이런 것보다도 전보로 많이 다니신 것 같아요 보니까.
네.
근데 어머니는 근데 어머니가 듣고 싶은 얘기를 듣기 위해서 지금 많이 돌아다니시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맞아요. 제가 듣고 싶은 말을 듣고 싶어하는 성격이
무당집을 듣고 싶은 말 들으려고 오는 게 아니야. 성격이라가 아니라 성격, 그런 성격 버릴 거면 여기 오면 안 되지. 여기서도 본인이 듣고 싶은 얘기 들으려고 왔으면요 지금 나가셔도 괜찮아요.
아니에요.
자, 우리 김씨로도 안땅기주님아, 본인은 지금 어찌됐든 일부 종사가 안 되는 사주팔자예요. 자, 결혼을 했어도 갔다 왔어야 된다. 맞아요?
네.
어? 혼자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 자, 자손은 있죠?
네.
어, 애들 몇 명인데.
아들 둘.
자, 아이들은 결혼을 했나요?
네, 결혼했어요. 일 년 정도 됐어요.
일 년 정도 됐어요. 근데 우리 김씨기주님을 보고 있으면요, 앵간히 하래 우리 할머니가.
그래요?
본인을 본인을 들들 볶는데 피곤하게 산다고.
아, 피곤하게 산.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엄마들 보면 유난 떤다 그러잖아.
네.
자식들 갖고 엄마가 유난을 떤다고. 자, 그러면 이제부터 내가 팩트를 얘기해 줄게.
네.
우리 엄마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마보이? 라고 하잖아. 우리 자식 보고 너 애들 보고 그러잖아. 너 마마보이네 어쩌네. 근데 여기는 반대야. 본인 자손이면 아주 본인 새끼면 최고지 아주 그냥 막.
네, 최고고 제가 그렇게 또 엄마 뜻대로 하고 그렇게 키웠고 저만 바라보게 했거든요.
잠깐만. 엄마 아들들 일 년밖에 안 됐다며 결혼한 지.
네.
근데 갔다 온 애가 누구야?
크네요.
걔도 엄마 때문에 이혼했지?
꼭 저 때문이라고.
엄마 때문이야. 꼭 저 때문이 아니라 얘네들이 마마보이 짓을 하잖아. 잘 들어 엄마. 엄마 자손들 있잖아. 결혼했죠?
네.
자, 내가 봤을 때는요, 이 결혼도 쉬운, 쉽게 이어, 결혼이 쭉쭉쭉 가는 것 같지가 않아. 근데 자, 부부간의 인연으로 갈등으로 아들이 잘못해서 며느리가 잘못해서 아니야. 엄마가 이혼시켜서야. 뭐만 하면 뭐하고, 그리고 며느리하고 이간질 시키고. 요즘 드라마에 나오는 그, 그런 엄마잖아, 엄마가.
제가요?
어. 제가요?
네.
엄마가 몰라?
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엄마 아들한테 전화해볼래? 얘네들은 내가 좌회전을 하라면 좌회전해야 돼, 우회전하면 우회전해야 돼, 직진하면 직진해야 돼. 내가 얘네들은 이렇게 먹였으니까 너는 이렇게 먹어야 돼. 며느리한테 얘는 원래 이렇게 먹고 자랐는데 왜 이렇게 먹기 먹이냐? 얘는 이렇게 먹으면 안 된다. 간섭을 하잖아요.
그건 며느리가 시집 왔으니까 잘 모를까 봐.
몰라도 몰라도 지그들이 알아서 할 일이라고요. 진짜 내가 말로만 들었지 실제로는 진짜 저 처음 봐요. 이런, 이런 분. 전화 하루 안 하면 안 한다고 난리야. 밥 먹었냐고, 내 아들 뭐 먹였냐, 얘가 원래 이런 애가 아닌데. 어머니 솔직히 미안한 얘기지만 고상한 척은 혼자 다 하면서 되게 고상하게 되게 예의 있게 어머니 지금 이렇게 품위 있게 항상 하시는데 어머니 며느리한테도 그렇게 얘기하고 아들들한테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죠. 근데 어머니 그거 지금 두 얼굴의 얼굴을 갖고 계신 거야. 애들 위해서 냅둬요. 지네들 가정 알아서 잘 살게. 이 아이들이 엄마 아들의 사주에 결혼을 못해서 이 아이가 아들이 잘못돼서 며느리들이 바람펴서 뭐 때려서 뭐해서 이렇게 못 사는 게 아니고 어머니로 인해서 이 아이들이 못 산다. 그러다가 나중에 이 아이들이 나중에는 노총각으로 죽는다.
또 이혼한다고요.
결혼수가 없다. 여기서 한 번만 더 이혼하면 결혼수 없다. 그리고 자, 이 아이들이 엄마를 안 보겠다. 아니, 내가 하나 물어보자.
네.
아니, 아들이 엄마한테 못해?
아니요, 잘해요.
자, 며느리가 엄마한테 못했어?
아니요.
근데 못하는 거 없잖아. 며느리가 아들한테 잘하고 있잖아. 근데 이 둘 사이에 지금 깨짐이 보이는 게 엄마의 행동 때문이라니까?
저 생각에는 뭔가 아들을 이제 뺏겼다는 느낌도 들고 전에하고 약간의 결혼 전하고 약간 좀 다른 부분도 있고 하니까
아니, 그러면은 애들은 다 그래. 그러면 결혼을 처음부터 시키지 말아야지. 뭔가 마음에 드니까 결혼시켰잖아. 근데 왜 자꾸 트집을 잡냐고. 아니, 내가 지금 아들들을 둘러다 보면요, 안 좋은 게 보인 게 아니고 가정이 별 문제가 없어 보인다니까. 엄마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 죽겠네. 진짜 답답하네 엄마. 엄마 때문에 이혼당하게 생겼다니까. 이게 이혼을 얘네들이 하는 게 아니고 며느리들이 잘못해서 하는 게 아니고 며느리들이 시어머니의 등살에 지쳐서 이혼을 하겠다고. 그나마 내가 봤을 땐 둘째는 엄마 말을 계속 좀 무시를 해 보니까. 첫째는 그냥 엄마 말이면 아리가또야 그냥. 그렇죠, 그렇죠.
큰애라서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엄마 막말로에서 애들 집에 몇 번이나 가?
일주일에 한
일주일에 일곱 번 가잖아.
네, 일곱 번 가면.
가면 엄마 막말로에서 비밀번호 누르지.
네.
어? 똑똑똑이 아니고 벨 누르는 게 아니고.
네.
엄마 그러면 안 돼. 이거 진짜 우리 막 드라마 일일 드라마 이런 거 있잖아. 거기 나오는 엄마야.
제가요.
제가요라니 아까부터 자꾸 이 엄마는 무슨 말만 하면 제가요 제가요 하고 있어. 인정을 안 한다는 거라니까?
엄마 인생 살아. 엄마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안 들을 사람이거든요 사실.
네.
근데 내가 무당으로 진짜 얘기할게요. 엄마 애들 인생 망치기 싫으시면 엄마 그거 하지 마세요.
네.
제가 진짜 이거는 보이 진짜 느, 엄마 애들 또 이혼하게 생겼어요 보니까요.
음.
엄마 그 애들 이혼하는 거 바래요?
아니요.
애들 이혼해서 엄마처럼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니요.
엄마 집에 며느리가 자기야 어, 어머니네 집에 놀러 가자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하시라고요.
음.
어? 엄마가 자꾸 먼저 하지 말라고요.
제가 하지 말고.
엄마 인생 즐기세요. 다른 사람 인생 즐기려고 하지 말고. 왜 그래? 그리고 엄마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장, 이 아들 집에서 잔 적도 있어 혹시?
아니요, 간혹 한 번씩.
그러면은 며느리하고 아들하고 떨어뜨리고 엄마가 아들 끼고 자 혹시?
아, 그런 적 있지만 자주는 안 그래요.
엄마 애들 인생 망치고 있어 지금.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신경 껐을 때 애들이 정말 저한테 연락 안 하면 어떡하죠?
어머니한테 연락 안 할 일 없어요. 아이들도 어머니한테 이게 가스라이팅 당해서 연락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연락 오면 어머니가 바뀌라고요 먼저. 그래 아들 며느리랑 맛있게 먹고 어, 그 며느리랑 같이 놀러도 좀 가고 엄마 신경 쓰지 말고 하고 이렇게 좋게 얘기해주고 끊으라고요.
네.
잘 들으세요. 아들한테 전화하지 마세요. 알아서 전화 오게끔 냅두세요. 신경 꺼요. 지그들 알아서 잘 살게 해요. 애들 엄마가 이름으로써 앞으로 세 번만 더 이러잖아 엄마. 정말로 그 세 번째 얘네들이 이혼할 거야.
음.
애들이 이혼하는 거 보기 싫으시면 제 말 명심하세요. 그러면 안 돼 진짜.
네.
약속해.
약속하고 이사도 멀리 가고 기다려볼게요.
기다려.
네.
그 기다리는 거 꼴랑 이, 삼 일 기다리고 기다렸다 하지 말고.
네.
그러면 안 돼 엄마. 자식 망치지 마.
자식이 전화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볼게요.
그래 그 자식들 인생을 애들이 잘 사는 걸 원하잖아. 잘 살게끔 해야지 왜 엄마가 인생을 망쳐. 애들들은 다 행복하고 그런데 엄마가 거기 껴들어서 애들이 지금 불행한 거야. 알겠죠?
잘 알아들었습니다. 네. 네.
오늘 점사 어떠셨나요?
아, 제가 아, 아들을 사랑하지만 그게 어떻게 한편으로 보면 너무 제가 집착한 것 같아요. 선생님 말씀처럼 너무 집착하다 보니까 어, 저는 행복할지 몰라도 아들 며느리는 아주 불행하게 살고 있다는 거 이제 알았고, 제가 그런 행동이 하나하나가 우리 아들들한테 불행을 준다 그러니까 어, 말씀 명심하고 제가 아마 이제 선생님 말씀처럼 노력해보려고 합니다. 네.